운다.
조심해, 조심해. <gasps> 누가 주신 거야?
어, 천도 못 죽어.
산타 할아버지 오셨어?
응.
우와, 산타 할아버지가 줄 때 안 무서웠어?
응.
와, 산타 할아버지 다 했어?
착하냐고 했어.
착한 일하고 했어?
응.
우와, 착한 일 할 때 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셨어?
응.
무슨 선물인데 소리가 나지?
괜찮지.
응?
괜찮지.
어, 미끄럼틀. 정준우.
이신랑.
소중한.
야! 우리 집에는 왜 온 거야?
어? 아, 아, 이뻐. 얼음, 네. 얼음, 네. 얼음, 네. 얼음, 네. 얼음, 네. 왜 이렇게 이쁘냐, 우리 아들. 얼음, 네. 얼음, 네.
음,
얼음, 네.
네!